제삼 회 서울 뮤지컬 페스티벌의 공식 개막식이 예, 예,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대한민국 뮤지컬의 작품 전시를 하는 부스를 이렇게 마련을 했고요. 시범 운영차 이번에 이 여러 뮤지컬 제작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저 부스를 마련했습니다. 재작년에는 이 여신님이 보고 계셔 날아라 박씨 최우수작 우수작입니다. 일본 제작사의 초청으로 공연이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여기에서 만들어져서 런칭이 된 공연이 올해 드디어 가시적으로 일본 동경에서, 동경의 세타가야 퍼블릭 시어터가 동경에서 가장 좋은 공연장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공연되는 코너를 일회성 이벤트로서의 축제보다는 적어도 한 점을 찍는 건 한 이천이십 년까지 계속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축제를 지향하고자 합니다.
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이 이렇게 활성화된다는 것은 음, 여러분들의 힘이 아니면.
日本に持ってきて、えー、日本人でそれをやるということをやってきました。えーと、とても日本でも評判が良くて、えー、なんとかこの流れを崩さずに、えー、この、これからもっと発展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ので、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
창작 뮤지컬의 재미와 감동을 느끼면서 그 창의성과 가능성을 직접 확인하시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창작 뮤지컬 위하여! 위하여!